안녕하세요. 아쌈픽쳐입니다. 질문. 연애 중인데 상대방 속마음이 알고 싶어요. 그러니까 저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요? 라는 질문을 해주셨어요. 저도 알고 싶네요. 어떻게 생각하는지. 카드를 뽑겠습니다. 음, 타로는 재미로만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coughs> 죄송합니다. 기침이 나와서. 카드를 바르게 정리를 하고, 어, 상대방이 나름 노력하네요. 당신이 좋아하고 행복할 만한 거를 어, 들고 당신이 좋아해 주기를 꽤나 어, 노력하고 있어요. 좋아하는 사람이 노력한다는 건 나쁘지 않아요. 다만 어, 확실히 좀 주변에 이런 방해하는 것들이 많네요. 현실적인 이 가령 얘 일이 많다던가 혹은 생각이 많다던가 혹은 어, 돈이 없다던가 혹은 내가 뭔가를 해야 되는데 연애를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뭔가 이 사람을 만나야 될까 말아야 될까라는 고민이 꽤 많은 것 같아요. 상대방에 대해서. 그렇다고 그런 음, 고민을 다 받아줄 필요는 없어요. 고민을 다 받아줄 필요는 없고 그냥 어, 이런 고민이 있구나 정도로 생각하고 최대한 스트레스를 스스로 안 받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다만 카드상으로는, 카드상으로는 어, 뭔가 당신이 혹은 상대가 뭔가 아쉬운 점을 놔두고 반대쪽을 떠나간다. 이게 의미가 떠나간다는 의미가 될 수도 있는데 좀 뭐랄까 둘이 멀리 간다 쪽이 좀 더 맞겠네요. 음. 어, 어떠한 아쉬운 것들, 예를 들어서 현실적인 이런 더 많은 즐거움이라든지 아니면 뭐 가족이라든지 이런 현실적인 어떠한 것들을, 어떠한 아쉬움들을 남기고 둘이 아주 깊은 곳으로 빠질 것 같아요. 결혼하실 수도 있겠는데요. 여차하면 어떻게 임신해서.
이게 딱 그 구도인데 임신 조심하세요. 아, 뭐 결혼하고 싶으시면 하셔도 될 것 같은데 일단은 뭔가 아쉬운 걸 잔뜩 남겨놓고 같이 떠나는데 영원히 함께. 결혼이거든? 근데 아쉬운 걸 많이 남긴다는 건 뭔가 내가 지금 해야 할 일을 어, 덮고 접고 떠나야 된다는 말이니까 뭐 일반적으로 요런 스토리 같은 경우는 제가 임신이 아닐까 혹은 다른 어떠한 불가항력적인 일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뭐 늘 얘기하지만 그냥 재미로 만들어주세요. 자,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늘상 말씀드리지만 안녕하세요. 아쌈 픽처입니다. 질문. 연애 중인데 상대방 속마음이 알고 싶어요. 그러니까 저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요? 라는 질문을 해주셨어요. 저도 알고 싶네요. 어떻게 생각하는지. 카드를 뽑겠습니다. 음, 타로는 재미로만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coughs> 죄송합니다. 기침이 나와서 카드를 바르게 정리를 하고, 어, 상대방이 나름 노력하네요. 당신이 좋아하고 행복할 만한 거를 어, 들고 당신이 좋아해 주기를 꽤나 어, 노력하고 있어요. 좋아하는 사람이 노력한다는 건 나쁘지 않아요. 다만 어, 확실히 좀 주변에 이런 방해하는 것들이 많네요. 현실적인 이 가령 예, 일이 많다던가 혹은 생각이 많다던가 혹은 어, 돈이 없다던가 혹은 내가 뭔가를 해야 되는데 연애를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뭔가 이 사람을 만나야 될까 말아야 될까라는 고민이 꽤 많은 것 같아요. 상대방에 대해서. 그렇다고 그런 음, 고민을 다 받아줄 필요는 없어요. 고민을 다 받아줄 필요는 없고 그냥 어, 이런 고민이 있구나 정도로 생각하고 최대한 스트레스를 스스로 안 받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다만 카드상으로는, 카드상으로는 어, 뭔가 당신이 혹은 상대가 뭔가 아쉬운 점을 놔두고 반대쪽을 떠나간다. 이게 의미가 떠나간다는 의미가 될 수도 있는데 좀 뭐랄까 둘이 멀리 간다 쪽이 좀 더 맞겠네요. 음. 어, 어떠한 아쉬운 것들, 예를 들어서 현실적인 이런 더 많은 즐거움이라든지 아니면 뭐 가족이라든지 이런 현실적인 어떠한 것들을, 어떠한 아쉬움들을 남기고 둘이 아주 깊은 곳으로 빠질 것 같아요. 결혼하실 수도 있겠는데요. 여차하면 어떻게 임신해서. 이게 딱 그 구도인데 임신 조심하세요. 아, 뭐 결혼하고 싶으시면 하셔도 될 것 같은데 일단은 뭔가 아쉬운 걸 잔뜩 남겨놓고 같이 떠나는데 영원히 함께. 결혼이거든? 근데 아쉬운 걸 많이 남긴다는 건 뭔가 내가 지금 해야 할 일을 어, 덮고 접고 떠나야 된다는 말이니까 뭐 일반적으로 요런 스토리 같은 경우는 제가 임신이 아닐까 혹은 다른 어떠한 불가항력적인 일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뭐 늘 얘기하지만 그냥 재미로 만들어주세요.
자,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늘상 말씀드리지만 구독은 사랑이고요. 좋아요는 따봉입니다. 뿅. 구독은 사랑이고요. 좋아요는 따봉입니다. 뿅.